반갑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십지품 하겠는데 간단하게 복습을 좀 해볼까요? 예, 이백이십육 쪽 보시면 십지 가운데 첫 번째는 환희지, 그죠? 환희지. 환희지에 들어가면 이제 십바라밀 가운데 보시, 또 열 가지 원을 세운다. 그리고 기쁨이 넘쳐흐르는 단계. 우리가 보시할 때 앞으로 좀 기뻐해야 되겠습니다. 그죠? 어, 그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이구지 이백이십구 쪽 이구지 번뇌에서 어, 무명 번뇌 벗어나는 단계, 그죠? 그러려면 이제 십선업도 십선업을 행하고, 그죠? 그 중에 이제 사섭법 가운데 이제 애어섭을 행하고, 또 지계바라밀, 에? 계율. 그걸 이제 대승불교에서는 십선계 그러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이제 삼취정계, 그죠? 섭유리계, 섭선법계, 섭중생계. 굳이 말하면 이제 핵심 말하자면은 중생을 이익하게 하는 행동이다, 그죠? 중생을 이롭게 하는 행. 어떻게 하면은 중생을 이롭게 할 것인가, 그죠? 세 번째는 발광지 이백삼십삼 쪽 보십니다. 발광지. 발광지에서는 이제 공이다, 무아다, 무상이다, 고. 즉 삼법인 사법인 그러는데 따라 아까 재행무상, 제법무아, 일체개고. 이거 고를 벗어나면은 열반적정, 그죠? 이걸 이제 다 아는, 관찰하는 단계, 그죠? 또 사섭법 가운데는 이제 보시, 애어 다음에 이행섭, 중생 이롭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육바라밀, 십바라밀 가운데는 인욕바라밀을 행하는 단계. 그러면 이 단계에 올라가게 되면은 지혜의 광명이 이렇게 발광, 그죠? 빛이 나온다, 그죠? 특히 이 단계에서 이제 지난번 저 앞에 말씀드리기를 뭐라 했냐면은 사선팔종에 들어간다. 그죠? 초선, 이선, 삼선, 사선. 삼계 가운데 우리 예불문에 삼계의 도사, 욕계, 색계, 무색계. 욕계는 이제 우리가 쭉 말하고 있지만은 육욕천이 있다. 그죠? 사천왕천, 도리천, 야마천, 도솔천, 화락천, 타화천. 지금 이 법문을 타화천에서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요 단계에서 발광지에 올라가게 되면은 색계를 뛰어넘어 버려. 초선, 이선, 삼선, 사선. 근데 색계는 몇 개냐면은 열여덟 개 나라야. 십팔 개의 나라.
뛰어넘어 버려. 그래서 무색계 올라가 버려. 무색계, 공무변처, 식무변처, 무소유처, 비상, 비비상처. 이게 삼계를 아직 못 벗어났지만은 꼭대기에 올라가 버려. 응? 상당히 수행력이 올라가 있죠. 그죠? 이런 단계에 올라가게 되는 게 바로 세 번째 말이야. 보시지계 인욕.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염해지. 자, 이백삼십오 조 따라 염해지. 다른 말로는 법, 법명문 그럽니다. 법, 법, 명, 밝을 명자, 문문자. 진리가 아주 밝아지는 그런 단계. 염해란 말은, 염자는 불꽃을 태운단 말입니다. 태울 염자. 지혜가 활활 타오르는 단계야. 어? 빛을 발하다가 이제 빛이 불이 돼버려. 그러니까 이 단계에서는 이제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정진은 열정이야, 열정. 그죠? 열정이 생겨, 이제. 활활 타올라, 이 단계 올라가면. 그래서 이 단계 올라가면은 삼십칠 조도품을 닦게 되고, 동사섭, 아까 사섭법 가운데에서 보시섭, 애어섭, 이행섭, 동사섭. 그죠? 함께 하게 돼. 모든 수준을 내가 아니라 중생에 맞추는 거야. 이걸 이제 노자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화광동진 그럽니다. 뭐라, 뭐라고? 화합할 때 화자 쓸 줄 아세요? 광, 빛광자, 동, 같을 동자, 진, 진은 티끌진자. 티끌은 뭐냐? 중생. 광은, 빛은 뭐냐? 성인. 화광, 화자가 화합할 화자인데 이걸 더 분석하면 뭐냐면은요, 누그러뜨릴 화자거든. 응? 빛이, 빛이 자기를 낮춰야 돼. 성인, 자기 높이를 성인 단계에 맞춰버리면 절대 교화가 안 돼. 이해되십니까? 성인이, 부처님이 필요해? 중생이 있으니까. 그러면 중생 눈높이에 맞춰야 돼. 그래서 이걸 화광. 그래서 같아져야 돼. 동진. 진은 먼지, 티끌이니까 중생과 같은 눈높이로 가면서 이렇게 가르쳐주고 따라오게 해야 돼. 이게 동사섭이야. 또 이제 십바라밀 가운데는 정진바라밀. 무슨 바라밀? 예, 정진. 열심히 정진하세. 우리가 뭐 노래가 있잖아, 그죠? 우리도 부처님께서 노래 보면 정진하세, 정진하세. 물러남이 없는 정진. 그죠? 이게 정진바라밀. 그래서 요 단계에 가게 되면은, 그죠? 삼십칠 조도품을 설명하는데 책에도 나왔습니다만은, 그죠? 염해지에 머물면은, 그죠? 예, 뭡니까? 번뇌가 다 타버린다. 응? 염해, 지혜의 불꽃으로 번뇌를 태워버린다. 열 가지 법 밝히는 수행을 해야 되는, 그러기 위해서는 서른일곱 가지 수행을 도와주는 조도품. 조도란 말은 도울 조자, 진리도자, 진리를 도와주는 수행. 응? 종류가 이제 서른일곱 가지니까 삼십칠 조도품 그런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수행을 하면서 다섯, 열 가지 중생을 관찰합니다. 중생계를 관찰하고, 법계를 관찰하고, 세계, 허공계, 또 식계. 식은 생각만 있는 세계를 말해, 식계. 그죠? 또 욕계, 색계, 무색계, 또 광심신해계. 그죠? 광심신. 그죠? 그런 지혜 단계. 그 다음에 대심신해계. 우리가 진짜 잘 모르겠지만 넓고 깊은 마음의 단계, 저 내면 단계까지도 살펴보는 거예요. 단계 보면서 아, 이 사람에게는 어떤 수행이 적합할까 하면서 서른일곱 가지 수행법을 알려주는 것이죠. 첫째로는 사념처, 따라가 사념처. 두 번째는 사정근. 세 번째는 사여의족. 네 번째 오근. 다섯 번째 오력. 여섯 번째 칠각지. 일곱 번째 팔정도. 이제 계산하면 이게 삼십칠 가지의 조도, 수행을 도와주는, 이게 부처님이 되어가는 단계의 수행을 말하게. 이런 수행하게 되면은 부처가 된다. 초기 경전에서 사념처 굉장히 중요시하게 합니다. 초기 불교에서. 그죠? 그래서 특히 여기서 신수심법, 그죠? 어, 몸에 대해 느낌, 몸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는 것이냐. 몸을 부정한 것이다. 어, 이렇게 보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느낌, 마음, 음? 그 다음에 법에, 법은 모든 대상에 대해서. 그래서 이 네 가지 수행을 굉장히 강조하는 것이 초기 수행, 초기 아함경이라든지 또는 남방불교 수행에서는 이분들이 굉장히 이걸 중요시하면서 특히 몸에 대해서 신, 응? 수, 감정, 느낌, 심, 마음의 의식의 변화에 대해서, 그 다음에 대상에 따라서 네, 나타나는 것들, 이것들을 강조를 하죠. 한 번 더 기회가 되면 챙겨보도록 하시고, 사정근은 네 가지 바른 노력을 말합니다. 그죠? 바른 노력. 그 다음에, 그래서 네 가지는 이제 뭐냐면은 아직 뭡니까? 생기지 않은 악은 미리서 막아서 안 생기게 해라. 그죠? 이미 생긴 악은 어떻습니까? 빨리 뿌리를 뽑아버려라. 또 아직 생기지 않은 선, 좋은 일은, 좋은 법은 생기도록 더 수행을 해라.
이미 생긴 선은 더 잘 자라도록 더 열심히 수행을 해라. 이 네 가지가 사정근, 부지런히 정, 부지런히 근, 노력한다. 바르게 노력한다. 그런 말이죠. 사신족, 사신족도 나와 있죠. 응? 사여의족 그러기도 하는데 선정을 체득할 필요한 네 가지 조건, 여의족. 응? 족자는 만족한다. 발이 아니고 만족한다. 그죠? 예, 뭐 신족이라 했는데 신이란 말이 아니고 선정, 마음이 안정되어 가기 위해서 우리가 체득할 네 가지 조건. 따라할까요? 욕신족, 근신족, 심신족, 관신족. 네 가지 욕. 원하는, 여기 욕자는 욕심이 아니고 선정을 이루기 위해서 원하는 거, 수행. 그죠? 그는 부지런히 선정을 닦아라. 심, 그러면 마음을 바로 유지해라. 관신족. 관은 여기서 관찰인데 지혜를 관찰해라. 그죠? 그 다음에 오근 오력 나와 있죠? 근데 오근 오력은 한자가 앞에 똑같아. 신, 정, 염, 정, 해. 해볼까요? 신, 정, 염, 정, 해. 근데 이제 오근은 근자가 들어가고 오력은 력자가 들어가. 오근은 뭡니까? 다섯 가지를 근본을 갖추란 말이고 력은 힘쓰라 그런 말이죠. 그래서 오근, 오력. 믿음이 중요하죠. 믿음. 그죠? 우리가 이 화엄경 공부하러 온 이유는 뭘까? 단지 이제 어떤 남이 가니까 따라온 게 아니라 화엄경을 제대로 알아서 나도 부처가 되겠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온 거 아니겠어? 이게 바로 신근이야.